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입니다. 금요일 아침 방송에서 예상했던 대로 금요일 밤 PCE 미국의 개인 소비 지출 예상보다 올랐습니다. 도대체 금리 인상 계속하고 있는데 왜 물가가 잡히지 않는 것일까요? 핵심 근원을 제대로 알아야 시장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도대체 무슨 일이 어떤 변수가 있길래 물가가 잡히지 않는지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에도 꺾이지 않는 비밀은? 금요일, 한국 시간 금요일 밤 10시 30분 1월 PCE 개인 소비 지출이 발표되었습니다. 근데 예상보다 많이 높아서 증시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하루 전에 지난주 금요일에 올렸던 방송의 예상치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PCE 왜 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잡히지 않는 것인가? 물가 인상 무엇이 문제인가? 제대로 분석하겠습니다. 그냥 대충 알아서는 답이 보이지 않습니다. 구체적으로 제대로 보아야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을 때 미래를 예측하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명의는 증상이 아니라 그 증상을 일으킨 원인을 같이 보는 거죠. 지금부터 미국의 인플레이션 왜 꺾이지 않는지 하나씩 찾아보겠습니다. 금요일 밤에 발표된 PC인 헤드라인 PCE 하락 추세, 연간 YOY 기준으로 5.4%, 하락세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코어 PCE, 근원 PCE입니다. 즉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변동성이 작은 실제 물가의 상승률은 보시는 것처럼 플러스 4.7% 상승했습니다. 9월 이후 계속적으로 하락하는 추세에서 이게 다시 상승 추세로 반전돼 버린 거죠. 이렇게 근원 PCE가 올랐다는 것은 금요일 방송에서 불라드 총재가 갑자기 디스인플레이션 발언을 하지 않았다. 그 점에 주목했었죠. 그것을 증명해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PCE 내용을 보니까요. 물가지수는 크게 상품 물가와 서비스 물가, 상품 물가가 약 30, 한 3% 되는데 그냥 쉽게 30%, 서비스 물가가 70% 이렇게 구성이 된다 생각하시면 뭐 틀리지 않습니다. 파란색 서비스, 아니 상품 물가 전월 대비 0.6% 올랐고요. 아래 서비스 물가 또 월간 기준으로 0.6% 상승했습니다. 두 가지만 보면 모두 다 올랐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안에 구체적인 수치를 살펴봤습니다. 위에 상품 물가 보시면 6월에 109.154, 전체 인덱스 지수를 통으로 가져왔어요. 6월에 109.154였고 금요일에 발표된 1월 상품 물가 108.43였습니다. 즉 6월 이후에 조금씩 떨어지다가 12월에 1월에 잠깐 반등한 거니까 현재 디스인플레이션, 즉 물가 상승률 하락률, 물가 상승률이 둔화되는 것은 상품 물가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0.6% 올랐다는 얘기는 1월에 0.6% 상승한 것은 그동안 좀 하락한 데서 반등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 아래 서비스 인덱스를 보니까 6월에 130.6, 그런데 1월에 134. 결국 코어 CPI를 올렸던 것은 약 70%를 차지한 서비스 물가가 계속 올랐기 때문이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즉 상품 물가는 1월에 반등하긴 했지만 계속되던 하락 추세에서 반등한 거니까 크게 의미를 두지 않아도 된다. 하지만 도대체 서비스 물가는 금리를 그렇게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잡히지 않는 것이다. 참 답답한 일이죠. 상품 가격은 디스인플레이션이 맞습니다. 상승률 둔화가 됐으니까요. 하지만 서비스 인플레이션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그렇다면 서비스 인플레이션이 왜 오르는지 구체적으로 찾으면 핵심 이유, 그 해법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서비스 인플레이션이 계속 상승하는 이유, 그것을 하나씩 구체적으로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 퍼스널 인컴, 개인 소득입니다. 결국 소비 지출이 계속 증가했다. 그 얘기는 빚을 내지 않았다면 결국 소득이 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소득이 얼마나 늘었는지 살펴보니까 맨 위에 6월부터 계속해서 월간 기준으로 계속 상승했고 1월에는 0.6%. 예, 소득이 저렇게 늘었기 때문에 소비가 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개인소득 10월을 기점한 10월에 고점을 기록한 이후에 11월과 12월 그 파란색 표 약간 상승세가 주춤했었는데 다시 1월에 증가한 겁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소득이 증가해버리니까 개인 소비 지출이 늘 수밖에 없었겠죠. 그런데 웃기는 게 있죠. 개인이 소득이 증가하려면 주식 투자, 재테크가 아니라 대부분 개인 소득은 직업, 월급에서 나온다라는 점을 감안할 때 잡 컷, 최근에 미국의 기술기업, 대기업들, 나스닥 기업들이 대규모로 해고를 예고하고 있잖아요. 지금 보시는 그림은 잡 컷, 미국의 기업들이 해고를 예고한 숫자입니다. 지금 10월 이후 11월, 1월까지 저 숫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저렇게 정리해고를 많이 선언했음에도 불구하고 소득이 늘은 거예요. 1월 달에 NFP, Non-Farm Payroll도 51만 8천 명 크게 증가했잖아요. 저렇게 많이 사람들을 자른다고 예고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소득과 취업자 수가 증가하는 것일까? 뭔가 이거 좀 모순적인 거죠. 숫자가 일자리가 저렇게 많이 사라지는데 소득이 증가한다. 이거 모순이에요. 그 이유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혹시 모르는 게 내가 놓친 게 있지 않을까 찾아봤더니 지난번 고용지표 발표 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파트타이머, 알바입니다. 알바 숫자가 풀타임보다 늘어나고 있어서 NFP가 증가한 것이다. 이미 지난번에 제가 이 점은 강조했었죠. 그런데 좀 더 살펴봤더니 지금 Fed 연준, 세인트루이스 연준에서 보여주는 건데요. Multiple job holder, 즉 두 개 이상의 직업을 가지고 있는 숫자입니다. 전체 취업자 중에 multiple job holders, 도대체 두 개 이상의 일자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보니까 보이시죠? 예. 팬데믹 이후 계속 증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어라, 팬데믹 전에 2019년 비율을 보면 두 개 이상의 직업을 가진 숫자는 더 많았습니다. 근데 팬데믹 때문에 다 사라졌다. 적게 증가하고 있는데 2019년만큼 증가한 것도 아닌데 일자리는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그렇다고 소득 증가율도 2019년보다 더 빠르게 증가하고 있죠. 도대체 우리가 모르는 게 뭐가 있을 것 같아서 기사를 찾아보니까 2월 15일 미국의 유명 잡지죠. 포브스에서 나온 헤드라인 뉴스 가져왔습니다. 뭐라고 써 있습니까? 예.
Working two full-time job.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면 두 개의 파트타임이 아니라 두 개의 풀타임 일자리를 가지고 있는 remote employees, 즉 재택근무자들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아하, 이게 2019년에는 정말 파트타임 알바를 두 개, 세 개 뛰는 사람이 늘어나서 숫자가 늘었지만 최근에는 팬데믹 이후에 재택근무 숫자가 늘어나면서 two full-time job입니다. 그러니까 파트타임 알바가 아니라 정식 일자리를 두 개나 가지고 있더라. 어떻게 가능하냐? 원격근무, 재택근무 때문에. 그래서 이 기사 안을 기사를 찾아봤더니 이 기사가 이렇게 이 신문 기사 제목 안에 기사 내용을 좀 파봤더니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 말을 한 사람, 이렇게 얘기했어요. 누군가 말을 했는데 이게 누구냐? 포춘지에서 선정 1000개 기업의 기술기업 협의회라는 그 단체가 있나 봅니다. 거기에 이사회 의장이 발언했다는 얘기인데요. 이렇게 나옵니다. 10% 이상의 원격 직원, 특히 프로그래머가 원격으로 두 개의 작업을 수행하고 있을 것이다. 사태가 확산되기 전에 이를 중단하고 모두 사무실로 복귀시켜야 한다. 재택근무를 했더니 회사 A라는 회사의 재택근무자인데 그 회사의 일만 하는 줄 알았더니 다른 회사의 일을 풀타임으로 근무하는 직원이 전체의 10% 정도는 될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자, 원격 근무로 인해서 풀타임 두 개를 가지고 있다. 그 얘기는 뭐죠? 정식 월급을 받는 일자리 두 개를 마치 머리카락 뽑아서 머털도사처럼 두 개의 일을 가지고 혼자서 두 개 회사의 풀타임 급여를 받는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알바 숫자가 늘고 풀타임 근무자가 줄어도 취업자가 증가하며 소득까지 같이 늘어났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죠. 거기에 하나 더. 미국 전체 인구에서 노동시장 참여율, 즉 일자리 없는 사람도 일자리를 구하려고 나오는 사람까지 포함하는 게 노동시장 참가율입니다. 전체 인구에서 노동시장 참가율은 1월 기준 62.4%입니다. 그런데 팬데믹 전에는 약 63.2%가 평균 63% 정도 됐죠. 즉 일자리를 구하는 나오는 숫자가 현재 2019년 팬데믹 이전만큼 회복되지 않았고 그런 상황에서 두 개, 세 개 이상 일자리를 가진 사람이 늘어나 버리니 소득이 늘어나고 있었다. 이렇게 소득이 늘어났으니 개인 소비 지출이 증가했고, 개인 소비 지출이 증가했다는 얘기는 기업이 가격을 올려도 그것을 따라잡는 일반 가정, 물가 상승이 쉽게 꺾이지 않고 있더라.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우리가 얻는 증시 투자자라면 제가 앞에서 드렸던 말씀에서 얻어가는 게 있어야 됩니다. 제가 생각할 때 증시 투자자로서 지금 2개, 3개 이상의 멀티잡, 거기에 단순 알바를 2개, 3개 하는 게 아니라 풀타임 근무를 2개씩 갖고 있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소득이 증가했다. 이로 인해서 물가 상승률이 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쉽게 꺾이지 않았다. 그러면 이런 팩트에서 우리가 얻어내야 되는 거, 투자의 힌트, 투자에서 얻어가야 될 힌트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앞으로 고용지표, 실업수당 청구 건수나 3월 8일에, 3월 9일인가요? 3월 9일에 발표 예정인 2월 고용지표, 즉 고용지표의 하락, 그 다음에 개인소득의 증가세 주춤, 이런 게 나와야 증시가 좋아할 것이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미국 연준은 급격한 인상보다는 적당히 올린 상태에서 이를 오랫동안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 왜? 너무 많이 올리면 경제가 꼬꾸라지고 금리를 아주 많이 올린다고 해서 멀티 잡을 줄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면은 서비스 인플레이션을 잡아내기 위해서 예상보다 좀 더 금리를 올리긴 하겠지만 올리는 시점, 기간도 생각보다 오래 갈 것이다. 왜? 상품 가격은 이미 금리 인상으로 충분히 디스인플레이션을 겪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점을 일단 고려한다면 나스닥 지수가 현재 51선 위에 있는데 51선 밑으로 곤두박질 칠 가능성은 좀 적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마지막 세 번째는 최근 미국 기업들이 사무실로 출근해라 이렇게 명령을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재택근무자가 줄어들면 결국 풀타임 2개 일자리를 가지고 있는 게 불가능해지겠죠. 그렇게 되면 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다. 이렇게 세 가지 아주 중요한 시사점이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일자리, 원격 근무, 재택근무죠. 참 다양한 변수들이 있습니다. 과거에 없었던 일들이 하나씩 생김으로써 발생하고 일어나고 있는 이 현상. 그러나 상품 물가는 하향 안정화되고 있지요. 디스인플레이션이 계속되고 있는데 결국은 서비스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그리고 재택근무가 취소되면서 조금씩 나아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주가가 예상보다 덜 하락하지 않았을까. 하지만 나스닥지수 금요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51선 11,170포인트 아직 추가 하락 여지가 남아 있습니다. 일단 계속 보수적인 시각 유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목요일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